안녕하세요, 축구팬 여러분. 오늘은 손흥민 선수가 클래스를 입증한 경기 소식을 전해드릴게요. 토트넘은 입스위치 타운을 4대1로 제압하며 리그 3연승을 달성했습니다. 이 경기에선 손흥민의 맹활약이 빛났는데요. 전반 18분과 25분, 손흥민은 두 번의 멋진 어시스트로 브레넌 존슨에게 골 기회를 만들어주었습니다. 비록 골은 넣지 못했지만 손흥민은 팀 내 최고 평점을 기록하며 그 어떤 공격수 못지않은 클래스를 보여줬습니다. 특히 이번 경기는 손흥민에게 개인 통산 5번째 10골 10도움을 달성한 경기였습니다. 또 그는 PremierLeague 역사상 1첫 번째로 70골 70도움 클럽에 가입하게 됐죠. 손흥민은 이제 웨인 루니, 모하메드 살라, 프랭크 램파드 등과 함께 역대 레전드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되었습니다. 이번 경기에서 손흥민은 자신을 증명하며 또 한 번 리더십을 발휘했습니다. 여러분, 손흥민의 활약을 보며 더 큰 미래를 기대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손흥민의 활약을 함께 지켜봐요. 더욱 자세한 내용은 토판사TV에서 확인하세요.